안녕하세요. 남해 부동산 전문 채널 하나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상남도 남해군 서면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이천삼십일 년 개통을 목표로 한창 공사 중에 있는 남해 여수 해저터널 인근에 위치한 오백 평대 토지입니다. 아름다운 바다 풍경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조망할 수 있는 곳으로 이 차선 도로 접하고 있으며 면소재지 접근성 우수합니다. 해당 토지는 남해군 서면 서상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해당 토지에서 마트, 우체국, 보건소 등 편의시설이 있는 면소재지까지 차량 일 분 거리이고 남해읍 차량 십일 분 거리입니다. 서상항 도보 오 분, 스포츠파크 차량 삼 분, 장항해수풀장 차량 오 분 거리입니다. 해저터널 개통 시 남해에서 여수까지 차량 십 분 거리입니다. 먼저 매물 경계와 매물 정보 확인하겠습니다. 설명을 위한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토지 정보입니다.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천칠백삼십일 제곱미터로 약 오백이십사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해안경관관리지역입니다. 해당 토지에서 푸른 남해바다와 맞은편 여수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데요. 눈앞으로 펼쳐지는 시원한 바다 풍경을 영구 조망할 수 있고 앞쪽으로 탁 트여 있어 개방감 좋습니다. 토지 아래쪽으로 아담한 해변이 있고 서상항까지 도보 오 분이면 이동 가능합니다. 해당 토지는 이천삼십일 년 개통을 목표로 공사 중인 남해 여수 해저터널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저터널이 개통되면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리던 이동시간이 단 십 분으로 단축되고 각종 인프라 공유로 보다 편리한 생활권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당 토지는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접근성 좋고 차량 진출이 원활합니다. 도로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해안경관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팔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해당 토지에서 면소재지 접근성 우수합니다. 각종 편의시설까지 차량 일 분 거리이고 도보로도 이동 가능합니다.
오늘 매물 어떠셨나요? 남해 여수해저터널 인근에 위치한 시세 대비 저렴한 토지입니다. 매매 금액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매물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좌측 상단 번호로 연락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하나공인중개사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